안녕, 장미입니다. 열한정상입니다. 오늘은 제가 색종이를 많이 준비했어요. 왜 준비했냐면요. 오늘은 제가 비행기 접기를 해보려고 해요. 비행기 접기는 여러분들이 잘 아는 접기지만 저는 혹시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한번 비행기 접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진짜 쓸데없는 영상 top 1.
근데 여러분들이 다 아실 수도 있어요. 그래도 한번 제가 접고 재밌는 영상도 많이 보여드릴게요. 지금 종이컵으로 스탠드를 하고 있어요. 자, 그럼 일단은 저는 보라색으로 하나 접어보도록 할게요. 저는 비행기 원래 접는 방식보다 좀 더 다르게 해요. 자, 비행기 접는 방식을 해보도록 할게요. 저는 일단은 세모를 접거든요. 세모를 이렇게 접고, 세모를 이렇게, 잘 안 보이시죠? 죄송해요. 세모를 다 접고, 세모 너무 커. 그리고 펴요. 그리고 아이스크림 접기를 이렇게 해줘요. 이 끝이 이렇게 도달하게 아이스크림으로 해주고요. 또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고,
게임만 하더니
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고, 자, 이제 이거를 요렇게, 비행기가 안 날 수도 있는데 제가 까먹어가지고 이제 요거를 이렇게 끝을 이렇게 이 끝으로, 여기 이 끝으로 맞춰주세요. 끝으로 쫙 맞춰주시고 꾹꾹 눌러주세요. 꾹꾹 눌러주고요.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. 이런 모양이 안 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다시 따라해 주세요. 그리고 이제 이거를 옆 모양으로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근데 비행기가 제가 방식이 이게 맞나 모르겠네. 이렇게 접고 또 여기 반대쪽은 달라요. 반대쪽은 뒤집어서 접어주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접어주고 앞에 보면 이런 모양이 나 있을 거예요. 그럼 이 부분을 여기 안에 집어넣어야 되겠죠. 안에 집어넣어주고요. 집어넣었어요. 그리고 요 끝부분을 위로 올려주면, 위로 올려주고 거의 끝나가요. 이렇게 끝부분을 위로 올려주고요. 잘 안 보이시죠? 제가 확대를 할게요. 네. 자, 이렇게 끝부분을 이렇게 해주고요. 저 뒤를 뒤집어서 여기 요 부분을 그대로 펴요. 피면, 피는 게 아니구나. 죄송해요, 여러분. 피는 게 아니고 요 끝을, 여기 이 끝을 이렇게 여기만큼 이렇게. 근데 여러분들 눈에는 파란색으로 보이지만 원래 실제 색종이 색은 보라색입니다. 여기까지만 딱 접어주세요.
까지만 딱 접어주시고요. 이렇게 하고 진짜 거의 끝나가요. 자, 여기 이렇게 하고 여기
진짜 파란색 같아. 점점.
초점 좀 맞추고 여기 이 부분을 요렇게. 자, 초점 좀 더 맞출게요. 초점 이거 요렇게. 아, 저기요, 건들지 마세요. 요 부분을 여기 위로 올려줄 건데 여기부터 좀 잘해야 돼요. 여기 이렇게 이 위로 주고 삐뚤삐뚤한 부분을 딱 올려주고. 비행기 모양은 아직까지 안 나왔는데 제가 비행기 말고 다른 거 접을 수도 있거든요. 좀 이해 좀 부탁해 드립니다.
이거 뭐예요?
이렇게 접으면 이런 모양이 돼요. 여기는 앞부분, 여기가 뒷부분입니다. 이렇게 안 나오신 분들은 다시 처음부터 보고 접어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주시고, 자, 이렇게 해주셨으면 이제 여러분 이게 옷이 됐어요.
뭐지? 아까.
<laughs> 요 부분이 옷이 됐어요. 요 부분을 만들어주고 이 끝을 뒤로 옷을 그냥 만들게요.
아, 왜 옷을 만들어버렸어요?
요 끝부분도 뒤로 뒤로. 죄송해요 여러분. 초점 초점.
초점이 왜 이렇게 안 좋지?
초점이 왜 안 맞죠?
이 정도면 괜찮죠?
좀 깜깜해요. 뒤로 가주세요. 자, 이 정도로 하고, 자, 이 밑에 부분 요렇게 된 부분, 이게 안 돼 있을 수도 있어요.
원래 계단 때문에 계단 그림자 때문에 그런 거예요.
반듯하게 접으신 분들은, 반듯하게 안 접으신 분들은 이 밑을 가위로 잘라주셔야 돼요.
찢어졌어.
가위 주세요. 네.
자기가 하시지.
요 밑을 가위로, 여기 큼지막한 가위, 작은 가위도 돼요. 어린이분들은.
큼지막한.
저기요! 뭐 하세요? 아! 여러분 죄송해요. 정말 죄송해요. 여러분 죄송해요.
아까 핑크빛 똥구멍이 보였나요? 조용히 해. 아야.
여러분들, 자, 이제 여기를 잘라줄게요.
아우!
초점이 안 맞네.
삐, 삐.
됐습니다. 여기, 요 끝부분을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잘라주면은,
아야.
요런 모양이 나와요. 여기 목 부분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버려주세요. 이따 버려주세요.
뭐야, 자국이 남겨. 자국을 남고 깨물어.
버려주시고요. 이제 거의 다 왔어요. 요 끝부분 한쪽은 이렇게 돼 있고 한쪽은 요렇게 돼 있어요.
그 비행기 접는 거 맞죠?
못 접는데요?
아유.
비행기가 이렇게 접는 게 맞는데 좀 이상하게 나와요.
예.
여기를 뒤로 돌려주세요.
아, 비행기 접는데 옷을 접고 있어요.
여기 요 사이로 꼭지점을 넣어주세요.
근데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?
점을
비행기를 접는 거예요? 옷을 접는 거예요?
넣어주면,
옷이래요.
자, 이렇게 돼요.
아, 이게 옷이에요?
선생님, 옷이에요?
그리고 옷이요.
비행기예요?
그리고 가위를 또 갖고 와서 여기 이 목 부분 여기 밑을 잘라주세요.
왜 이렇게 못 잘라요?
<laughs> 이 윗부분을
카메라를 보지 말고 그냥 거기를 봐요. 카메라 보면 잘 안 돼요.
안 잘라지지?
그게 너무 두꺼우니까.
잘라주고요. 그러면 여기 또 흠집이 남아요.
언제든지 불러봐요. 해로.
이 흠집도
BGM.
언제든 부금. 언제든지
불러봐요.
자, 이렇게 또 잘라주시고, 그럼 여기 또 이렇게 있어요. 이쪽도 뾰족하게 만들어 줄 건데요.
아야.
뾰족하게 만들어질지 모르겠네요. 이 접어진 부분을 또 펴가지고 또 잘라줘요.
그럼 반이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리고 요거는 싹둑 싹둑 잘라주면 옷 완성입니다.
조끼 아니에요? <laughs>
이게 옷이에요?
그럼.
이게 조끼 같은 옷이죠.
<laughs>
자, 이 옷을 다 만들었으면 자, 하나 더 색종이가 필요해요. 아, 저기요. 자, 하나 더 색종이를 가져올게요. 자, 여기에 자, 여러분, 제가 색종이를 가져왔어요. 이번엔 진짜 파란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아니, 살색 색종이 없나요? 사람을 만들어야 되는데 살색이 주황색 뒤인가? 이거면 될 것 같은데? 이게 여러분들의 초점이 안 맞죠? 이게 원래 살색인데 여러분들에게는 주황색으로 보일 거예요. 그래도 자,
실제로도 주황색으로 보이는데요.
좀 살색으로 보이는데요? 자, 일단은 이거는 동그랗게 만들어야 돼요. 반을 접고 반을 접고
크기를 아예 살이 좀 탄 사람을 만들 건가요?
이거는 살색이 나오지 않게 이렇게 반을 접어주셔야 돼요. 그리고 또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이렇게 살색이 보이게 해주세요. 옷을 왜 갖고 가요? 옷 주세요. 그리고 옷 뒷면에는 이렇게 생겼어요. 옷 앞면은 이렇게 생겼고요.
진짜 불규칙하네요.
초점을 맞출게요. 자, 이렇게 반을 됐으면 이제 가위로 펴가지고 자, 연필 주세요.
따라라라.
연필. 연필이 필요해요.
자기가 하세요.
볼펜 주세요.
자기가 하세요.
아이씨, 그냥 전화할게요. <laughs> <laughs> 이 가위로 감사합니다. 주셨어요. <laughs> 이 동그라미를 하나 그려주세요.
자기가
그리고 목을 아무렇게나.
근데 잠시만요. 잠시만 이거 보여줄 게 있어서요.
대충요. 아, 하지 마세요. <laughs> 아, 됐으면 이제 이걸 잘라줘야 돼요.
뭐해?
자, 잘라줄게요.
바보 같으냐고.
아, 우와! 안녕.
여러분들 초점이 잘 안 맞죠? 정말 죄송해요.
발발발.
초점을 계속 맞추고 있는데 초점이 잘 안 맞춰.
발은 무슨 발이? 발은 무슨 발일까?
자, 이렇게
쟁반 같은 달?
조용히 하세요.
여러분 자르고 올게요. 자, 여러분 됐습니다. 날개 살아 했으면 이제 눈, 코, 입을 그려줄게요. 저는 제 방식대로 그리고 올게요. 여러분, 이번엔 막 그렸어요.
<laughs> 대머리 같아 너.
뒷머리도 그릴게요.
헐.
뒷머리는 여기다가 뒷머리 완성!
아, 디미. 앞모습이 너무 웃겨.
이게 머리를 묶은 것 같죠?
아니요?
이게 앞모습, 머리 묶은 거. 자, 이제 요거를 여기다 붙여줘야 돼요. 여기 있네요. 자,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붙여줘야 되는데요.
진짜.
크기가 너무 크네요. 그래도 제 앞에 풀이 있었어요.
샤왕.
이 풀로
헐.
그냥 이렇게 삼각형으로 자를 거다.
초점이
아니야.
아, 그래?
딸게 또 있어.
초점 됐죠? 자, 여기 뒤를
하나, 둘, 셋!
여기 목만 조용히 해주실래요?
네.
하지 마세요, 핑크님. 목만 이렇게 주고요. 자, 진짜 머리를 단 것처럼
셋! 무섭지, 뭔가. 너무 칠까봐. 하나, 둘, 셋!
목을.
잠시만.
얼굴이 너무 커! <laughs> 자, 목을.
너 괜찮? 왜?
얼굴이 너무 커요, 여러분.
<laughs> 얼굴이 너무 커.
이거 아예 원피스를 입었는데요. 이제 팔도 붙이도록 할게요.
진짜 얼굴이 너무 크다.
짜잔! 팔 붙이고 올게요. 아, 여러분, 그리고 다리도 붙이고 올게요. 자, 여러분 됐습니다. 여러분, 몸이 주인공이긴 한데 팔이랑 다리가 너무 짧아요. 보세요. 작고 짧아요.
그 와중에 종이컵을 쌓고 있었던 나.
이제 제가 한복을 만들게요.
그게 한복인가요?
친구한테서 배운 <laughs> 한복을 <laughs> 친구한테서 배운 한복입니다.
김치 아니에요? <laughs> 이거
헐,
짜잔.
이거 김치 아니에요?
실패했어.
<laughs> 이거
짜잔.
요기요가
김치.
여러분 초점이 안 맞죠?
이거 김치다. 100% 김치다.
초점이 안 맞아.
100% 김치.
됐습니다.
어머니 하지마 종이컵.
자, 이렇게.
곰돌이가 잡아려고 해요.
아, 오늘. 자, 이렇게 한복을 다 만들었습니다. 이제 치마도 표현을 하겠습니다.
갑니다. 짜자자자자자.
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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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엄마 저 내려갈래요.
치마입니다. 아, 치마입니다.
<laughs> 아이 머리.
자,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사람으로 비행기를 접으려다가 옷을 접고 말았어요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. 자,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그럼 여러분 모두 모두 안녕!
언니!
짜잔!